네, 찬송가 425장, 찬송가 425장, 통일 찬송가는 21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1장, 찬송가 421장, 통일 찬송가는 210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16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16편 1절부터 6절, 구약 889페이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벽을 깨워 예배 자리를 지켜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순진한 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116편 역시 우리가 끝까지 읽진 않았지만 마지막 절에 할렐루야로 끝을 맺는 할렐시입니다. 이 시에는 표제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편의 정확한 배경에 대해서는 알기 어렵습니다. 어떤 이들은 다윗이 위기의 순간에서 썼다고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썼던 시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썼는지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 시편 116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본다면 그 내용은 아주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개인적인 구원의 경험과 기쁨을 노래합니다. 생명의 위기를 느낄 정도로 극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위기를 벗어났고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를 꼭 갚겠다고 서원하는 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보답하는 길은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며 서원을 갚는 것이기에 시인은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합니다. 시편의 대부분의 시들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탄식하며 간구하는 이 탄원의 시들인데 간혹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기쁨에 넘쳐 부르는 감사 찬양의 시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이러한 시들 때문에 우리는 한숨을 돌리게 됩니다. 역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안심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시편 116편의 시인 역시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이 말씀은 시인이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지를 말해줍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를 때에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이 줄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줄이라는 뜻과 더불어서 덫, 속박, 고통, 슬픔, 집단, 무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사망의 덫이었고 사망의 속박, 사망과 같은 고통과 슬픔, 또 죽음과 같은 상황이 무리를 지어서 이 시인을 덮쳤습니다. 스올의 고통 역시 이와 비슷합니다. 죽음과 같은 고통이 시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 환난이라는 단어는 꽉 조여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떤 대상을 꽉 조여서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것, 숨을 쉴 수 없게 만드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한 어려움과 위기가 덮쳤을 때에도 이 시인은 하나님을 놓지 않고 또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그의 기도가 간절했는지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내 생명을 살려달라고 하거나 내 몸을 낫게 해달라고 하거나 위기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영혼을 건져달라 기도합니다. 우리는 흔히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간구한다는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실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위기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는 영혼을 건져달라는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당장에 내 눈앞에 닥친 문제를 해결해달라고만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영혼을 건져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을 때, 육신의 힘이 다 빠지고 정말 이제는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들 때는 영혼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시편 116편의 시인은 바로 그러한 위기의 순간까지 갔던 것입니다. 이제는 내 영혼만이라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던 시인은 바로 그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셨다라고 말합니다. 순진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순진하다는 것은 히브리 원어로 어리석다, 마음이 열려있다, 단순하다라는 뜻입니다. 교활하여서 이것저것 재는 말과는 반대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이 열려있어 단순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매우 어리석게 보입니다. 순진해 보입니다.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사람 같습니다. 마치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순진한 자들을 지켜주십니다. 부모가 어린아이를 지켜주듯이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어린아이는 단순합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가 이렇게 행동하는 그 바탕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부모에게 마음이 열려 있어 부모를 믿는 확신, 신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는 어린아이가 어려울 때 도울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께 마음이 열려 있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단순한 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이는 자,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는 순진한 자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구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기 전 저는 청년들과 심방을 하면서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청년의 믿음이 참 순진한 자의 믿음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이 청년은 제가 곁에서 보기에도 하나님이 참 도와주지 않으시는구나 싶은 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청년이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묵묵히 교회를 섬기면 하나님이 좀 좋은 길로 취업을 좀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그렇게 취업이 잘 안 되는 이 청년을 보고 있으면 저도 마음 한켠이 참으로 답답했습니다. 제가 만난 청년뿐이겠습니까? 취업이 어려운 현실 가운데 이와 비슷한 환경에 처한 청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좀 교회 일을 덜 섬기고 취업 준비에 온 힘을 쏟아서 취업을 먼저 하는 것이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예배 얼른 드리고 남은 시간에 취업 준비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주 현명한 선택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 청년도 그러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러면 내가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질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생각조차 들지 않도록 억지로 더 청년부에서 무언가를 해서라도 내 신앙을 붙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어쩌면 자기가 지금 이대로 취업을 했어도 무언가 자기 안에 기본기가 부족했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었답니다. 취직해도 자기가 그 회사에 오래 다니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방향을 바꾸고 기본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결국 이 청년은 자기가 기본을 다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꿈마을엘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순진한 자를 지켜주시고 그가 어려울 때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마음이 열려 있어 단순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순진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면 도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시편 116편의 시인은 죽을 것 같은 위기의 순간에도 육신이 모두 지쳐 영혼만이라도 건져달라고 기도할 만큼 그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순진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고난이 계속 찾아왔지만, 그래서 결국 죽을 것 같은 위기의 순간까지 찾아왔지만 시인은 하나님을 끝까지 붙듭니다. 이것이 바로 순진한 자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순진한 자를 지켜주십니다. 그가 어려울 때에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저마다의 방법으로 이 위기를 이겨내고자 애쓰고 노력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마음을 열고 단순한 믿음으로, 곧 순진한 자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순진한 자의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 우리 꿈마을엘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 구원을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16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려움 가운데에도, 고통과 위기의 순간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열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순진한 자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순진한 자를 지키시고 그가 어려울 때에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또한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도 우리들의 현실도 때로 죽을 만큼 힘들 때가 있고 숨이 꽉 막힐 듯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처할 때가 있으며 슬픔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들의 일상이 위협받을 때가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의 방법으로 위기를 이겨내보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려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봄이 승리의 비결인 줄 고백합니다. 순진한 자의 믿음을 갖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그런 우리들에게 지켜주시는 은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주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이들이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